제 이웃 중에 한 분이 OCD가 심해서 거의 매일같이 청소하고 자동차 닦고 뭐 이것저것 하여튼 깔끔하게 뭐 이것저것 하시죠. 그런 사람들이 겉보기에는 뭐 깔끔해 보이고 완벽해 보이고 그래도 이제 저런 행위 자체가 이제 OCD라고 그러죠. 이제 강박증, 강박 행동, 매일같이 청소하고 그 청소가 이제 일정하게 하는 게 아니고 자꾸 자꾸 가중되는 거죠. 여기 이제 캐나다 쪽에서는 보면은 이제 자동차 청소나 뭐 바닥 청소, 뭐 driveway 청소할 때 보면은 요 파워 워시 같은 거 쓰죠. 네, 그런 거로 매일 청소하고, 그리고 이제 잔디 깎기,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있는 거 이제 정원 관리할 때 그것도 여러 가지 기구를 쓰는데 그걸 매일같이 사용합니다. 이게 이렇게 이제 물 청소하는 소리 나고 그런 청소하는 소리가 이제 들리니까 오죽하면은 거기 살던 사람 옆집 이사를 했겠습니까? 이사를 재작년에 벌써 됐네요. 재작년에 이사를 하고 새로 사람이 들어왔는데 그렇게 이제 끊임없이 청소를 하다 보니까 본인도 느끼겠죠. 예, 가족들도 피곤하고 주변 이웃들도 피곤하고. 예, 근데 문제는 그런 강박적인 행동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청소를 끊임없이 해야 되고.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면은 아, 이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구나. 최소한도 자기가 자각을 해서 조금이라도 완화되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그런 강박적인 행동이나 강박적 사고는 노력을 하면 조금 완화는 됩니다. 완화는 되는데 문제는 완치는 어렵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완화되면은 그 불안이 좀 감소하고 강박적인 행동이나 강박적 사고가 나아지니까 자기 생활할 때 조금 나아지죠. 네. 안 그러면 정말 살아있는 사람이 강박적인 행동과 강박적 사고로 인해서 끊임없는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주변 사람도 마찬가지고 가족이나 이웃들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